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사박사 용입니다. 제가 오늘 1대1 코칭을 진행하는 바람에 지금 모습이 좀 좋지 않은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키워드 발굴을 이어서 그 발굴한 키워드를 시장성 분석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성 분석이라는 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제를 먼저 깔아야 되는데, 시장성 분석을 하는 이유가 적을 알고 경쟁에서 이겨야 상품이 팔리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적은 나와 같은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는 또 다른 판매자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판매자 중에서도 1페이지 마지막에 위치한 판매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1페이지 판매자를 앞질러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소비자가 구매를 1페이지에서 끝내기 때문에 어떻게든 1페이지에 들어가야 하는데 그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를 앞질러야만 소비자에게 내 상품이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목표와 계획을 세워야 할까요? 네이버 쇼핑 랭킹에는 다양한 점수 기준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적합도 지수, 인기도 지수, 신뢰도 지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인기도 지수 중에서 판매 실적을 기준으로 계획을 세울 거예요. 다른 지수의 점수 기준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점수들은 판매 활동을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은 판매 실적을 기준으로 계획을 세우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시장성 분석의 이유라고 제가 적어놨지만 시장성 분석을 했을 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들이 장점들을 얘기하는 건데 우선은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 목표 지점의 판매량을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이버 쇼핑에서 내가 사용할 상품명의 키워드를 각각 검색합니다. 검색하고 나면 리뷰 많은 순으로 꼭 필터링 하셔야 되는데 왜 리뷰 많은 순으로 필터링 했는지에 대해서는 앞서 말한 인기도 지수 중에서 판매 실적을 기준으로 우리가 1페이지를 탈환할 계획을 세웠기 때문이에요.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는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여야 하고요. 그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중에서도 브랜드 상품, 묶여있는 상품, 윈도우 상품 같은 경우는 다 제외예요. 일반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되어 있는 판매자 기준으로 얼마나 판매를 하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위 방법을 통해서 판매량을 분석하셨다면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어요. 우리가 이 키워드로 상품을 등록했을 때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판매 실적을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상품을 팔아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 당연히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전체 판매 건수가 1000건이라면 우리도 1000건 정도의 판매량을 달성해야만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요. 두 번째로는 내 상품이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위치에 갔을 때 우리도 그만큼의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이 얘기를 다르게 하자면 내가 등록한 상품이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위치에 갔을 때 내가 그만큼 매출을 달성하고 마진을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니까 나의 만족도 또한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물론 상품명에 포함된 하나의 키워드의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품명에 포함된 모든 키워드를 각각 분석해서 합산해야 하는 거예요.
시장성 분석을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내가 등록할 상품을 어떻게 차별화할 수 있는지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이버 쇼핑에서 내가 사용할 상품명의 키워드를 각각 검색하고 리뷰 많은 순으로 필터링합니다. 이건 이전과 똑같죠? 그러면 해당 키워드로 판매되는 상품의 목록이 뜰 텐데 이미 판매를 잘하고 있는 판매자들의 상품과는 다른 상품을 소비자에게 노출해야만 신규 진입자의 입장에서 판매 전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능적 차별화예요. 1페이지에서 판매되는 상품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지만 조금이라도 다른 부분이 있는 상품을 소싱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전거 바구니라는 상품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대부분의 상품들이 철제 프레임으로 된 바구니들만 뜬다면 패브릭이나 플라스틱 소재로 된 바구니를 소싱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 1페이지에 뜨는 자전거 바구니들의 용량이 생각보다 작다면 이 용량보다 조금이라도 더 큰 자전거 바구니를 소싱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재질이나 사이즈, 색상, 그리고 추가된 옵션 등 차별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중국이나 국내 도매처에 아이쇼핑을 자주 하시면서 여러 상품들을 킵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표 사진 차별화인데 기능적으로 차별화가 된 상품을 소싱할 수 없는 상품일 경우에는 다른 판매자에 비해서 소비자를 더욱 설득시킬 수 있는 대표 사진을 촬영하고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용할 키워드의 1페이지 상품들의 대표 사진이 바구니의 누끼컷 사진만 올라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내 상품 사진의 경우에는 바구니를 자전거에 설치한 상태에서 대표 사진을 찍고 올리는 방법이에요. 바구니 누끼컷 대표 사진만 막 뜨다가 갑자기 자전거에 설치된 바구니의 사진이 뜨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소비자들이 이건 뭐지 하면서 클릭할 확률이 높거든요. 시장성 분석의 세 번째 이유는 내 상품의 판매 가격을 설정할 수 있고 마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대표님들께서 이 상품 판매 가격 어떻게 설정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던데 그 상품의 판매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그 상품을 특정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해당 페이지에 뜨는 판매자들의 상품 가격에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만 세팅하시면 된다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마찬가지로 네이버 쇼핑에서 내가 사용할 상품명의 키워드를 각각 검색하시고 리뷰 많은 순으로 필터링합니다. 그러면 해당 키워드로 판매되는 상품의 가격대를 볼 수 있겠죠. 물론 스마트 스토어 기준입니다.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되는 해당 상품의 평균 가격을 계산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 10% 정도로 가격을 설정하면 소비자가 봤을 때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판단을 내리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전거 바구니, 시장 바구니, 앞바구니라는 상품명으로 내가 상품을 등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각각의 키워드들의 1페이지 평균 가격이 자전거 바구니는 2만원, 시장 바구니는 15,000원, 앞바구니는 18,000원이라고 가정을 또 해볼게요. 그러면 2만원 더하기 15,000원 더하기 18,000원, 여기서 나누기 3을 해서 17,600원에 우선 상품을 등록하시고 만약 해당 가격으로 판매가 잘 되지 않는다면 10%씩 가격을 내리시면 돼요. 물론 판매가 잘 되는 순간 10%씩 가격을 올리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생각하셔야 될 게 이 상품을 도매처에서 떼올 때 16,000원이고 중국에서 사입할 수 있는 단가가 7,000원이라면 도매처 위탁 판매를 하는 것보다 바로 중국에서 사입을 해서 판매를 진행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뭐 이건 당연한 얘기니까 제가 특별히 근거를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시장성 분석을 하는 네 번째 이유는요, 내가 사용할 키워드의 상품 연관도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로제 떡볶이 상품을 소싱할 생각으로 다음과 같이 키워드를 발굴했고 상품명을 만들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상품명은 로제 떡볶이, 쌀 떡볶이, 치즈 떡볶이에요. 이 세 가지 키워드 중에서 먼저 로제 떡볶이를 네이버 쇼핑에 검색하고 리뷰 많은 순으로 필터링 했을 때 1페이지에 다른 판매자들이 로제 떡볶이처럼 보이는 상품을 판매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게 되면 이 로제 떡볶이라는 키워드는 실제 로제 떡볶이의 실물과 연관도가 없기 때문에 로제 떡볶이 키워드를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쌀 떡볶이를 검색해보니까 1페이지에 로제 떡볶이 상품이 보이지 않아요. 이 경우에도 쌀 떡볶이라는 키워드가 내가 판매하려는 로제 떡볶이와 어울리지 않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 쌀 떡볶이 키워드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 다른 키워드를 발굴하셔서 상품명에 포함시켜야 되는 거예요. 추가로 치즈 떡볶이를 검색해보니까 1페이지에 로제 떡볶이 플러스 치즈 토핑된 다른 판매자들의 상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 치즈 떡볶이라는 키워드가 로제 떡볶이와 상품 연관도가 높으므로 해당 키워드는 사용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짧게 요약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성 분석을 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판매량, 차별화, 가격, 상품 연관도 확인 작업이에요. 발굴한 키워드를 각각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하신 후 리뷰 많은 순으로 꼭 필터링 하셔야 돼요. 첫 번째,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판매량을 분석합니다. 1일, 3일, 6달 전체 판매 건수를 분석하시고 내가 저 정도 팔아야 저 1페이지 마지막 판매자의 위치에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계획을 잡으시고 꾸준하게 실행을 하시다 보면 결국 그 위치에 올라가게 되실 거란 얘기예요. 두 번째, 1페이지 상품들의 특징을 분석합니다. 내가 발굴한 키워드와 맞는 상품을 소싱해 와야 되는 단계인데 1페이지 상품들이 어떤 특징을 가진 상품인지 보셔야만 내가 이 상품들에 비해서 조금이라도 장점을 가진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 기능적 차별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대표 사진을 차별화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1페이지 상품들의 가격을 분석하는 거예요. 이 가격을 분석해야만 내 상품의 판매 가격을 결정하고 마진도 계산할 수가 있겠죠. 네 번째로는 내 상품명에 포함된 각각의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1페이지 상품들과 연관도가 높은지 분석해야 돼요. 1페이지 판매자들이 안 파는 상품은 안 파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 판매하고 있는 상품은 판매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상품만 팔고 있는 거예요.
이 관점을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의 상품 소싱에 적용하시게 되면 아마도 스마트 스토어에 진입하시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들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체득한 노하우의 일부예요. 사람마다 상품마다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품명을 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